대한민국 개혁의 중심, 민주주의의 중심이었던 바로 인천에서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의 변혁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 또 이 남동구를 지역으로 하고 계시는 맹성규 국회의원님과 윤관석 국회의원님, 그리고 또 인천의 최고위원을 맡고 계시는 박찬대 의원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산업통상 벤처기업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관석 의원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국토부 차관 출신으로 이제 국토위원회에서 남동구와 인천의 교통혁명을 준비합니다. 맹성규 국회의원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천을 대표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최고위원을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님을 우리 시민 여러분 앞에 모시고 우리 인천과 대한민국이 새롭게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우리 남동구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산업통상 중소기업 벤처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윤관석 국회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 올라오기 전에 분위기 좀 살짝 띄우고 여러분들 열심히 지지하는 마음 준비하라고 제가 잠깐 올라왔습니다. 이 지역의 국회의원 윤관석 다시 한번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삼월에도 여러분께서 뜨거운 사랑을 주셨던 이재명 대표가 다시 모래시장이었는데 여러분 반갑죠? 그때보다 더 뜨겁게 사랑합니까? 어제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한 거 다 보셨죠? 이재명 대표 여러분 고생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힘내라! 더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반드시 진실과 정의가 승리한다! 다시 열광적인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여기는 모래시장입니다. 저 뒤에 보면은 전광판에 시장 상인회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천 모래내 전통시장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전광판이 떠있는데 보셨죠? 그렇습니다. 민심은 이런 겁니다. 시장의 민심, 그리고 소상공인 어려우신 분들의 민심은 경제에 가 있는데 현 정부는 경제는 아니고 뭐만 합니까? 수사와 정치 탄압 이것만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반드시 단일대오로 힘을 뭉쳐서 이번에 부당한 정치 탄압을 여러분 함께 이겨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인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 정치 탄압을 극복해 내겠습니다. 윤관석 국회의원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국토부 차관 출신으로 지티엑스 비노선부터 우리 남동구의 교통혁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맹성규 국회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인천 시민 여러분, 남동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재명 당대표께서 저희 모래내 시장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탄압을 받고 계십니다. 우리 단일 대우로 힘 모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힘차게 연호하겠습니다. 이재명을 연호하면 세 번 힘차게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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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